계속 되는 어려움 속에서도 계속 이겨나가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해서 이 어려운 시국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배가 많이 기울어져 있습니다. 하나는 꺼졌어요. 메인셀은 펼쳤고 집세일은 걷어, 걷어 있는 상태고요. 그래서 우리 모두 모두 열심히 살아봅시다. 열심히 살다 보면 뭐 하나 되겠죠. 파이팅! 바람과 나의 팽팽한 긴장감. 그 바람, 바람 부는 것에 따라 어떻게 그 러더를 조정하냐에 따라서 배가 속도가 나고 속도가 나지 않고 그가 바뀜, 바뀝니다. 바람을 바라보며 그 십팔 노트의 속 바람을 이용해서 다시 항구로 들어가고 있고요. 지금은 삼 점 칠 노트, 아까는 그 오 노트까지 나왔고 배는 확 뒤집어질 정도까지 기울어졌는데 어, 지금도 많이 기울어졌네. 어쨌든 가고, 가고 있습니다. 이런 팽팽한 긴장감, 이런 긴장감이 바다에 빠지게 만들고 요트에 빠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잠시도 방심할 수 없고, 한순간 방심하는 순간 배가 확 들어가기 때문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휠을 조작, 조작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것이 인생입니다. 쉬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간다는 것, 그것이 인생이에요. 쉬지 말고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또 노력해서 우리, 우리가 인생에 원하, 원하는 그 길로 가봅시다. 파이팅! 바람이 계속 십구 노트 정도 바람이 불고 있고 곧 이십 노트까지 불 것 같아요. 이제 서서히 백파도 조금씩 일어나고 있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바람이 점점 거세지고 있어요. 아, 오늘 예보가 이렇지 않았는데 어찌 된 거야 이거? 바다는 늘, 자연은 늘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변화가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늘 겸손하고 늘 조심해야 됩니다. 하지만 끊임없는 노력, 그래도 앞으로 나가겠다는 나의 마음, 나의 노력은 계속되어야 됩니다. 파이팅!